얼마 전 헝가리 총리가 교황을 만나 푸틴이 5월 9일 전쟁을 끝내기로 했다 라고 전한 것이 우리 모두를 속이기 위한 푸틴의 충격적인 전략임이 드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푸틴은 한국 등의 국가를 상대로 러시아산 제품과 원자재의 수출 금지를 선언하면서 그렇지 않아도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과 공급망 붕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에 치명타를 날렸는데요. 하지만 한국의 기막힌 반격이 공개되자 푸틴은 망연자실해 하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상황이 역전된 것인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단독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이달 9일 전승절을 기점으로 그간 태세를 완전히 바꿀 가능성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전승절은 러시아가 1945년 독일 나치 정권을 물리치고 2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미국 CNN 방송은 2일 서방 관리들을 인용해 러시아가 특별 군사작전이라는 용어를 접고 공식적으로 전쟁을 선포하면서 예비군을 총동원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탈나치화를 주요 목적으로 침공하면서 이를 특별 군사작전이라고 불렀습니다. 가장 많이 거론되는 시나리오는 승전 선언 대신 공식적인 전쟁 선포와 군사 행동을 강화하는 가능성입니다. 러시아가 전면전을 선포할 경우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비군 소집이 가능해지며 징집기간 1년이 지난 병사들을 군대에 붙잡아둘 수 있습니다. 또 국가 경제의 상당 부분을 국유화할 수 있는데요. 벤 웨러스 영국 국방부 장관은 지난주 영국 MBC 라디오에서 푸틴이 특별작전에서 벗어나려 할 것이라며 그간 땅고르기를 해놓았다가 거봐라. 이젠 나치에 맞선 전쟁이라며 군인이 더 필요하다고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군은 1월 24일 침공 후 병력 손실이 상당해 신규 징병에 절실한 처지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또 러시아가 이달 중순 주민투표라는 형식적 절차를 걸쳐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을 러시아에 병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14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할 때와 같은 방식이며 이미 점령된 헤르손 마리우폴뿐만 아니라 향후 점령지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이클 카펜터 유럽 안보협력기구 주재 미국 대사는 러시아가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의 병합을 시도할 것으로 본다. 러시아가 5월 중순에 러시아 연방 가입을 묻는 주민투표를 실시할 계획이라는 것을 시사한다. 러시아가 주민투표를 조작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충격은 지금부터입니다. 러시아의 전쟁 타깃은 우크라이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남서부와 국경을 맞댄 인구 300만 명의 서구 몰도바를 다음 타겟으로 작전을 시작했다는 첩보가 전해졌습니다. 러시아군 1,500여 명은 몰도바 내 친러 반금 분리주의 지역인 트란스니스트리아를 보호하겠다는 명목하에 이 지역의 평화유지군으로 주둔 중인데요. 몰도바의 영토는 친러시아 분리주의 지역인 트란스니스트리아 몰도바 공화국에 있습니다. 1991년 소비에트 연방 해체 후 1994년 몰도바로부터 독립을 주장했으나 몰도바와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쟁 선포와 군사행동 확대는 구소련 독립국의 몰도바에 대한 러시아의 침공 우려와도 직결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남서쪽에 있는 몰도바의 친러시아 지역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는 폭발 사건이 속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해안 봉쇄는 동쪽 러시아에서 서쪽 몰도바를 잇는 육상 통로를 확보하는 것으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영국 더 타임스는 우크라이나 군 소식통을 인용해 9일 러시아 전승기념일에 맞춰 러시아의 몰도바 공격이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소식통은 우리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미 몰도바를 공격하기로 결정했다고 본다며 러시아가 몰도바를 장악하기 시작하면 우크라이나는 군사적으로 더 취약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 타임스는 트란스니스트리아의 상황이 러시아의 개전 직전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에서 나타났던 상황과 비슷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가 트란스니스트리아 지역에 가짜 깃발 작전을 한 게 사실이라면 이 지역 러시아인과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특수군사작전을 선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5월 9일 우크라이나 외에 또 다른 국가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는 러시아 주변국들뿐만 아니라 한국 등에 대한 전면전도 선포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3일 특정 외국과 국제기구의 비호적인 행동에 대응 보복성 지역의 경제 제재에 관한 대통령령에 서명했다고 크렘린궁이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법령은 제재 대상이 된 외국 기업과 개인 등과의 거래를 금지시키고 기존의 러시아 측이 이들과 맺은 거래와 관련해선 관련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도 허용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은 해마다 러시아에서 15조 원 규모의 석유가스, 석탄 등 에너지 및 자원을 대규모 수입해 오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원자재 가격 급등과 공급망 붕괴로 한국의 인플레이션이 4.8%까지 치솟은 가운데 경제 성장률이 빠르게 떨어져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매우 위험한 위기를 맞이했는데 한국의 경제에 치명타를 날리기 위해 러시아가 수출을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만이 아니라 한국이 러시아에 등록한 4,800건에 달하는 특허 및 상표권을 러시아가 강제로 뺏었습니다. 즉 지금부터는 러시아 기업이 한국의 상표와 특허를 이용해 돈을 벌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세계지식재산권기구에 따르면 지난 2010년 기준 러시아에 등록된 한국 국민의 유효 특허는 3,9,502건, 등록 상표는 819건으로 총 4,770건에 달합니다. 한국과 전면전을 선포한 셈인데요. 한국이 조만간 기막힌 방법으로 러시아를 완전히 초토화시켜 강력한 한방을 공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위해 한국은 비공개적으로 우크라와 긴밀한 협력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우크라이나 핵심 의원이 비공개로 한국을 최근 방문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역 국회의원이 지난달 말 비공개로 한국을 방문해 여야 고위 인사들과 연쇄회동을 가졌습니다. 안드레이 니콜라이코 우크라이나 의원은 한국의 우크라이나 지원은 단순히 한 나라를 돕는 차원이 아니라 전 세계 민주주의의 진영을 지키는 일이다라고 전했는데요. 니콜라엔코 의원은 외교관 출신으로 현지 정가에서 대표적 친한파이자 지한파로 꼽힙니다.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가 한국형 전투기의 K-21 대규모 도입해 러시아군을 완전히 격퇴시킬 가능성에 전문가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CNN은 한국의 KF-21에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미국의 F-35 전투기를 대체할 것이라며 성능도 더 뛰어난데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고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는 미국 등 서방국들의 전폭적인 경제적 지원금을 바탕으로 한국으로부터 캠프 21을 대규모 사들일 수 있는데요. 캠프 21일에는 국내에서 개발한 최첨단 AESA 능동형 전자주사 식위상 배열 레이더와 2호 T조피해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의 아이언 레스트 적외선 추적 정체 통합 전자 시스템 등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AESA 레이더는 중국이나 러시아제보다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 AESA 레이더 덕분에 LKP-11만 북한 전투기는 물론 중국 및 러시아 전투기보다 먼저 보고 먼저 미사일을 쏠 수 있게 됩니다. 하이관 기준에 KF-21의 AESA 레이더 인해 공개할 수 없는 비밀사항이 많다라고 전했습니다. KF-21에는 자동차세 회복, 자동지형 추적, 자동지형 충돌 회피에 자동조종 등의 기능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동차세 회복 장치는 조종사가 멀티고 상태에서 전투기의 자세를 의심이 들 때 스위치만 누르면 KF-21이 알아서 자세를 정상으로 회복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초점과 자동 지형 추적 및 충돌 회피 장치는 산악에서 저고도로 비행할 때 좌표만 입력하며 KF-21의 사안의 고도와 전투기 속도 등을 계산해 충돌을 피하면서 목적지까지 비행할 수 있게 합니다. KF-21에는 비행제어 컴퓨터가 3대나 있어 2대가 고장나도 비행에 문제가 없습니다. 3중 안전장치인 셈이죠. 이렇게 놀라운 안정성과 전투 능력을 갖춘 한국의 KF-21 이제는 한국과의 운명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중요한 전략적 차선에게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